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자, 28일 업데이트 예정이 되어 있죠. 우리 한국 서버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제가 글로벌 서버 아이디로 여러분에게 미리 업데이트를 하루 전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를 보면 궁극 시련이라고 있습니다. 핵심 시련에 궁극 시련이 추가되고요. 기간마다 월요일, 목요일 랜덤으로 한 명의 궁극 시련 보스가 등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궁극 시련 보스에게 입힌 데미지를 통해 랭킹이 정해지고 단일 도전 최고 데미지가 랭킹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자, 핵심 시련에 들어가 보면 여기 이렇게 월요일에 지금 초기화 돼 있죠. 여기 이렇게 뜹니다. 월요일이죠, 오늘이. 그래서 뜨는데 각성 카부토가 보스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핵심 시련을 쭉 15단계까지 깨다가 마지막에 이게 하나가 추가돼요. Ultimate Trial 이라고 하나 추가됩니다. 이거 각성 카부토가 나오는데 각 고케츠가 나올 수도 있고 각성 보루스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바쿠잔이 나올 수가 있어요. 각성 바쿠잔이. 저희는 뭐 보스가 각성이 아니고 좀 다른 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랭킹이 1등부터 꼴등까지 이렇게 매겨지고요. 핵심 시련 캐릭터로 때리는 거고, 그리고 리워드 보상은 그 포인트 데미지 보상은 뭐 핵심 상자, 뭐 부품 뭐 이렇게 있고요. 랭킹은 부품 포인트, 그리고 그 코어 상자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보상이 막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죠. 그냥 쏠쏠한 정도 이겁니다. 그리고 핵심 시련은 어떤 캐릭으로 어떤 조합을 해서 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1등이 매우 뒤바뀌겠죠. 그래서 무소과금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확장 연구실입니다. 자, 캐릭터 77레벨부터 오픈되고요. 연구실에 핵심 힘 6개 창작을 하면은 하나가 열리는데 부품만 레벨업 가능하고 부품 속성은 모든 캐릭터에게 적용되고요. 확장 연구실 슬롯은 확장 열쇠를 소비하여 오픈 가능하며 핵심 시련 포인트 교환을 통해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핵심 시련 포인트 교환을 통해 획득한다는 건, 자, 여기 exchange에서 여기 열쇠 보이죠? 열쇠. 이 열쇠로 열쇠를 구입하셔서 열쇠 구입했죠? 열쇠 구입해서, 자, 뒤로 가보면 연구실로 다시 돌아가 보면 맨 마지막에 하나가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그쵸? 자, 6개 핵심 6개 창작하고 여기 들어가 보면 또 이렇게 6개를 또 창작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 6개는 핵심을 못 쓰고요. 그냥 부품, 이 공격력, 방어력, 체력 이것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여기 들어가면 뭐 부품 이렇게 올려주면은 전체 공격력이 증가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이거 뭐 핵심이나 부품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 업그레이드 해서 공격, 체력, 방어만 전체 캐릭터한테 적용된다. 그래서 이거 6개도 뚫어줘서 적용을 시켜주는 게 중요하다. 뻥투력이 장난 아니겠죠. 자, 그래서 이거 6개만 이제 키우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6명도 부품 상자 그리고 부품을 키워야 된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대신에 여기는 핵심을 쓸 수 있고 그리고 효과도 쓸 수 있고요. 근데 여기는 공격, 방어, 체력만 적용이 된다. 뭐 다른 뭐 효과는 적용이 안 되고 공격, 방어, 체력만 적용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다 쳐도 매우 전투력 올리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기념 코인 혜택입니다. 마트 충전 혜택에 기념 코인 혜택을 추가했다고 하네요. 기념 코인으로 혜택 보상 교환 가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혜택을 보면 뭐 보너스를 보면 뭐 기념 주화가 없어요. 뭐 똑같은데요? 뭐 달라진 게 없어요. 예. 아니 똑같잖아. 뭐 달라졌어요? 뭐가 추가됐어? 한국 서버랑 뭐 다른 게 있나요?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뭐 달라진 게 없는데? 기념주화가 뭐야? 아무튼 뭐 이거는 한국 서버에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미리 내일 화요일 업데이트 내역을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자, 핵심 제일 중요한 건 핵심 시련의 보스 등장, 그리고 확장 연구실에 지금까지 부품을 소홀히 올렸던 애들도 쓸 가치가 생겼다는 거, 쓸 장소가 생겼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